자, 25년도 6월 고등학교 1학년 20번 시작하겠습니다. 보면 x에 대한 연립 부등식이 있어. 둘 다 2차 부등식이지? 2차 부등식인데 다음을 결국은 풀었을 때 x는 어떤 p보다는 작더래. 굉장히 특별한 경우야. 왜냐? 잘 생각해보자. 어차피 2차 부등식이고 2차 부등식이잖아. 응? 자, 2차 부등식이 어떻게, 자, 2차 부등식이 이렇게 가는 거야. 봐봐. 저 2차 부등식은 위로 볼록할 수도 있고 아래로 볼록할 수도 있지. 그럼 이거 위로 볼록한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면 모아지는 범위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 범위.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음수야. 그럼 이렇게 펼쳐지는 범위가 나오지. 모아지는 범위 아니면 펼쳐지는 범위 나오잖아. 그러면 이거 봐봐. 둘 다 모아지고 모아지고 해봐. 모아져. 모아져. 자, 둘 다 모아지는 부등식이 있어, 이렇게. 뭐 이렇게 부등식이 공중에 뜨든 뭐 상관없어. 아니면 뭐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에? 두 가지가 이렇게 있어, 두 가지가. 그러면 공통 범위라는 건, 에? 공통 범위는 반드시 사이의 범위가 나오지. 둘 다 부등식이, 응? 이게 지금 모아지는 범위에 부등식 나오고 여기서 모아지는 범위에 x값이 나오면 모아지고 모아지면 돼, 안 돼? 안 돼. 뭐가 안 돼? X가 p보다 작을 수가 없어. 하나는 모아지고 하나는 펼쳐진다고 보자. 이거 예를 들어서 위에는 모아져. 밑에는 펼쳐진다고 생각해봐. 펼쳐지거나 아니면 모든 실수. 자, 뭐 펼쳐질 수도 있고 모든 실수가 될 수도 있고 그냥 펼쳐진다고만 쓸게. 어떤 말인지는 알 것 같아. 자, 펼쳐져. 모아지고 펼쳐졌어. 펼쳐져. 그럼 어떻게 돼? 하나는 이렇게 모아지는 범위가 나오지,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펼쳐지는 범위가 양쪽에서 나올 거야. 그러면 펼쳐지는 게 아무리 둘이가 공유를 하더라도 절대 어떠한 x값은 p보다 작게 범위가 나올 수가 없어. 이것도 안 돼. 자, 모아지고 펼쳐지는 것도 안 돼. 또 펼쳐지고 펼쳐지면 어떻게 돼? 펼쳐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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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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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 여기. <laughs> 펼쳐지고 펼쳐졌어. 그럼 봐봐. 둘 다 이렇게 펼쳐지고 펼쳐져. 이렇게 펼쳐지고 또 어떤 놈도 이렇게 펼쳐져. 그럼 잘 생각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물론 공통 범위가 어떠한 p값보다는 작은 데서 나오지만 반드시 오른쪽에서도 범위가 나와, 안 나와?
나와버려. 그래서 x는 p보다 작은 경우만 나올 수는 절대 없어. 그거 좀 헷갈릴 수 있어요. 펼쳐지고 펼쳐져도 절대 안 돼. 펼쳐지고 펼쳐져도 양쪽에서 근이 나온다고. 물론 공중에 빵 뜨잖아. 모든 실수 나오잖아. 그럼 무조건 이것도 안 되지. 그러니까 펼쳐지는 범위 안에서 이것도 이제 있는 거야. 자, 그래서 펼쳐져 펼쳐져도 안 돼. 그럼 이제 어떻게 될 수 있어? 다 안 돼. 굉장히 독특한 경우야. X가 p보다 작다고 근이 나오는 경우는. 그럼 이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느냐. 하나는 직선이 나오는 거야. 1차 부등식. 즉, 2차식의 계수가 0인 거야. 하나는 직선, 하나는 모아져면 안 돼. 생각해봐. 모아지고 직선도 안 돼. 모아지고 직선이고 펼쳐진다고 생각해봐. 펼쳐져. 자, 하나는 직선이고 하나는 펼쳐지는 거야. 자, 무슨 말이야? 하나는 이렇게 펼쳐졌어. 두 개의 부등식 중에 하나는 양쪽에서 이렇게 근이 나와. 근데 직선이 이렇게 지나는 거야, 이렇게. 매일 직선이 이렇게 지나. 그래서 공중에 딱 해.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이쪽에서밖에 범위가 안 나오잖아. 가능하지. 이때 보면 이게 P면. 아니면 뭐 이렇게 지날 때도 뭐 상관없지. 여기가 P면. 그래서 펼쳐지고 직선이면 가능. 야, 오케이. 펼쳐지고 직선이면 가능해. 자, 그 다음에 또 펼쳐지고 직선이면 하나 가능하더라. 또 어쩔 수도 있어. 직선이고 직선이어도 가능하지. 자, 직선이고 직선이어도 가능하지. 둘 다 직선이라고 생각해봐. 둘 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0이야. 자, 직선 직선이어도 당연히 되지. 오케이. 공통 범위가 P보다 작을 수가 있어. 좋습니다. 그럼 이 배경 지식을 갖고 가는 거야. 자, 그럼 일단 기역부터 따라가 보자. 자, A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라는 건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잠깐만. A가지? 오케이. B 마이너스 1에 x, 그 다음에 플러스 b는 0보다 작고. 야, 이거 정리하자. X의 제곱에 마이너스 플러스 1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b는 0보다 작아. 그럼 이 범위가 어떻게 나와? Xx에 by 1인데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야. 그러면 이건 무조건, 아, 이거 부호 바뀌어야지. 왜 이랬어? 펼쳐지잖아. 지금 펼쳐졌어요. 자, 하나는 펼쳐졌으면 펼쳐지고 펼쳐지는 건 말이 돼, 안 돼? 안 돼. 이 말인 즉 밑에 있는 밑 2차 부등식은 반드시 직선의 형태로 나와야 되는 거야. 반드시 직선의 형태로 나와야 x가 p보다 작을 수가 있어. 아까 확인했잖아. 어? 하나가 펼쳐지면 반드시 나머지는 직선이어야 돼. 자, 그러면 이 직선이라는 거 a 더하기 b가 뭐라는 거야? 0이라는 거지.
그리고 난 여기서 A가 뭐임을 확인했어. 마이너스 1임을 확인했지. 그러므로 B는 얼마야? 플러스 1이야. 자, 이거를 가정해놓고 가는 게 기역이야. 자, B가 플러스 1이라면 밑에가 어떻게 돼? 자, B가 플러스 1인 거야. 자, A는 마이 1이고 B는 플러스 1. 야, 헷갈린다. A는 마이 1, B. 그럼 X, 그 다음에 A가 얼마였어? 아, 또 헷갈려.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잖아. 좋아. 그러면은 이쪽에서는 여기 아래에서는 x가 1보다 작다고 오른쪽에서는 이거를 지금 풀어 헤칠 건데, 자, 근데 b가 아까 뭐였어? B가 반드시 플러스 1이니까 b가 플러스 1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지. 자, 이쪽은 확실히 이렇게 된 거야. 뭐가 된 거야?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이지. 아, 이 b가 플러스 1인 거여야만 가능하니까 기역이 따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쪽 펼쳐지는 범위 공중에 빵빵해서 이쪽과 이쪽에서, 자, 누가 x가 1보다 작은 것이 1보다 작은 게 이렇게 직선이 지나가니까 빨간색은 이쪽이잖아. 그럼 공통 범위는 언제? X가 마이너스 1보다가 작다가 기역에 대한 풀이지. 그래서 p가 얼마야? P는? 그러므로 p는 마일 맞다. 오케이? 기역 맞아. 하나가 펼쳐졌으면 하나는 직선이야 말이 되니까. 자, 니은. 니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 자, 만약에 두 가지 경우잖아. 첫 번째, A가 뭐일 수도 있어. 0이면. A가 0이라는 건 이쪽이 위에가 직선이잖아. 그럼 밑에는 뭐 해야 돼? 위가 A 플러스 B는 0보다 커야 돼. 커야, 아, 작아야 펼쳐질 수 있지. 그지? 그럼 이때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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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A 플러스 B는 0보다 작다. 다시 하나는 직선이어야 돼. 근데 위가 0이면, 위가 0이면, 위가 0이야. 그럼 B는 0보다 작을 수 있어. 자, 자. 다시, 다시. A가 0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만약에 A가 0이라고 생각해보자. 이거라고 생각해볼게. 그래서 위에가 직선이라면, 위가 직선이라면, 위가 직선이라고 치는 거예요. bx에 플러스 저기 b는 0보다, 자, b 플러스 1이니? 이게 0보다 작지. 그럼 이게 지금 이게 직선이고 밑에가 펼쳐진다고 생각하면, 위에가 직선이고 밑에가 펼쳐진다고 생각하면, 이거는 이제 어떻게 돼? 마이너스 b 플러스 1에서, 자, b가 양수야 음수야? 자, 이때는 b가 뭐라고 가정한 거야? 이게 0이니까 b는 반드시 음수라고 가정한 거지. B가 만약에 음수면 넘어가면서 부호가 바뀌잖아. 이렇게.
야, 그러면은 어떤 값보다 크거나 같은 x값이 나오면 잘못 적었네. 미안합니다. 자, 그래도 큰 흐름을 잘 따라가야 돼. 자, 어떤 값보다 x가 크다는 게 나오면 안 돼, 안 돼? 안 되지. 오른쪽에서 근 나오잖아. 그래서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거네. 자, 여기서 잡아간 게 너무 잘했어. 위에가 직선일 수가 절대 없네. 하나는 직선인데 그건 위일 수가 없어. 반드시 밑에가 직선이어야 돼. 반드시 밑에는 직선이야. 반드시 밑에가 직선이고 위에는 어쩔 수도 있고, 위에는 직선이면 절대 안 되지. 그럼 하나밖에 안 되네. 펼쳐질 수밖에 없네. 펼쳐져. 이것밖에 안 돼. 밑에가 직선이고 위에가 펼쳐져야 돼. 직선 직선도 말이 안 돼. 다시 확인해볼까? 위에가 직선이라는 건 A가 0이라는 거잖아. A가 0이야. 그럼 0 집어넣으면 bx 플러스 b 플러스 1은 0보다 작다는 걸 풀어야 되는데 넘기고, 그러면 b가 음수니까 부호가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안 돼. 어떤 값보다 작은 p보다 작은 x가 절대 나올 수 없어. 그러므로 이 가정은 틀린 가정이야. 2번. 뭐가 0인 거야 이번에는? A 플러스 b가 0인 거야. 그리고 a는 뭐 해야 돼? 음수여야 돼. 그래야 가장 가능하잖아. 그 무슨 뜻이야? 직선과 펼쳐지는 범위. 그럼 b가 어떻게 돼? 그러므로 b는 양수여야지. 오케이. 야, 조금 까탈스럽지는 않지. 니은 맞습니다. 그래서 자, 위에는 펼쳐지고 밑에는 직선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밖에 안 돼. 야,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야. 자, 그다음 디귿. 자, 이제 디귿을 하기 위해서는 정리하자. 일단 정리할게. 뭘 정리할게? 자, 확인한 사실. 무조건 뭐야? 무조건 A 더하기 B는 빵이야. 자, A 더하기 B는 빵이므로 빵이고 A는 음수이므로 자, 정리부터 하자. 자, AX의 제곱 위에 거 정리하는 거야. 사라지면서 플러스 1은 0보다 작다. 이거랑 밑에 A 플러스 B가 빵이니까 X 플러스 A는 0보다 작다. 이거 두 개를 연립해서 요 근을 뽑아낼 거야. X가 P보다 작다. 그러면 자, 결국 궁금해하는 건 A의 세제곱에 대한 걸 궁금해하니까 A가 이쪽에서도 나오고 이쪽에서도 나오지. 그러면 일단 밑에는 너무 명확하게 보이고 위를 한번 보자. 1 넘기고 A는 뭐니까? A 음수인 게 잠깐만. 이거 음수인 거 확정이지? A 음수인 거 확정이야. 마이너스 1 넘기고 양변 a를 나눠. 그럼 어떻게 돼? X의 제곱은 마이너스 a분의 1보다 부등호가 바뀌지, 이렇게. 이렇게 바뀌잖아. 아, 밑에는 뭐 쉬우니까. 밑에는 그냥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다지. 그러면 자, 여기서 저렇게 성립하려면 자, 그림 그려볼게. 수직선상에서 이거 자체가 양수니까 두 개 구멍자. 여기 마이너스 a분의 1을 루트 씌운 거에다가 빼기. 여기는 플러스 루트 씌운 거에다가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두 번 나오잖아. 그리고 이렇게 양변에 펼쳐지는 범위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는 이건 뭔 수냐? 이건 양수지. 양수보다 작아야 돼. 여기 어딘가 0이 있을 거야. 이 오른쪽에 이렇게 있어야지. 그래야지만 공통 범위가 이렇게 되잖아. 근데 이걸 넘어가면 돼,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그러므로 여기다 쓸까? 여기다 쓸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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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거야. 그러므로 뭐는 마이너스 a 뭐보다는 루트 마이너스 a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지. 물론 0보다 크거나 같을 거야. 오케이? 양수야. 양수, 양수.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성립하니까 양변에 이것도 중요해. 양수랑 양수를 제곱하잖아? 부호 변화가 있나? 없습니다. A의 제곱과 마이너스 a분의 1은 부호 변화가 없이 바뀌었어. 그 다음에 양변에 음수인 a를 곱해. 양변에 음수인 a를 곱해. 그럼 부호가 바뀌잖아. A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면서 부호가 이렇게 바뀌어. 그러므로 야, 이 보기 구성 너무 좀 마지막에 낚여서 틀린 사람이 있겠네. 어찌까? 너무 속상하겠는데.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야 되는데 보기는 뭐야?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다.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고, 펼쳐지고 직선. 위에가 펼쳐져 밑에가 직선. 그럼 답은 2번. 야, 그렇습니다. 오케이. 이것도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X가 B보다 작은 건 굉장히 특수한 경우다. 오케이. 그렇습니다.